자, 백이십이 페이지에 팔백십사 번. 어, 일 대일 대응의 제일 마지막 최종본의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일 대일 대응의 이 차 함수 형태의 내용 말고 유리함수, 무리함수 섞어서 나오는 그러한 일 대일 대응의 문제도 존재해요. 점근선을 통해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것도 레벨이 높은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요놈 또한 이 차 함수에서 만들어지는 일 대일 대응 중에 가장 마지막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 자, 그럼 우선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상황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했었니? 일 대일 대응은 첫 번째, 일 대일 함수를 말해줬어야 됐죠. 자, 그러면 이 일 대일 함수를 우선 정의적인 측면으로 먼저 가볼까요? 일 대일 함수를 정의적인 측면으로 간다면 어떻게 된다고 했었어? 일 대일 함수를 정의적인 측면으로 간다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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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에프 일이 에프 이랑 다르면
에프 일이 그거 먼저 나오면 안 돼.
같으면
아니, 그거 먼저 나오면 안 돼. 같으면은 괜찮아. 왜냐면 대우를 쓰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F 그러니까 X
어떻게 돼? 일 대일 함수의 정의는?
증증
증증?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단계, 정의 다음 단계로 나오는 증가하면 증가만, 감소하면 감소만은 그래프의 측면으로 그 일 대일 함수를 해석했을 때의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것만, 내려가면 내려가는 것만. 아직 정의 안 나왔다. 일 대일 함수 어떻게 된다 했었어?
하나가 하나한테만
하나가 하나한테로 대응된다. 이렇게 하면 함수랑 헷갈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수식적인 접근으로 간다면 뭐가 나와야 된다 했었어? 아까 얘가 비슷하게 말을 하긴 했었어. 하, 함부로 는 x 하지 마. 는 x는 에프엑스랑 그것의 역함수의 교점일 때 어떻게 돼? 일 대일 함수를 의미하는 게
엑스 원이랑
좋아요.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다면 F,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엑스 투가 다르면 에프 원과
자, 이거의 대우를 갖고 와볼까요? 대우 어떻게 돼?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같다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다. 이 두 개가 일 대일 함수를 의미하는 정의적인 수식적인 접근이라고요.
이렇게 기억하는 게 조금 더 편리하다고. 왜? 아까 말했던 것 중에 일 대일 함수가 그 집합의 의미로 간다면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공역의 하나의 원소에 대응이 됐어. 이 하나만 가는 게 함수의 정의잖아. 하나만 간다는 게 함수의 정의잖아. 근데 그렇게 하나가 대응이 됐대. 나는 일을 찍었대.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일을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것의 모습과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나 그걸 말로 표현해야 된대. 그럼 꼭 하나만 하나만 밖에 얘기를 못 한단 말이야. 근데 그 하나만 하나만이 함수랑도 동일하잖니. 함수도 정의역에 있는 원소 하나가 공역에 있는 원소 하나로 대응할 거 아니야. 그럼 요게 일 대일 함수라는 거는 그 하나가 다른 놈이 그 하나를 찍으면 안 된다고. 그렇잖아. 서로 같은 곳 찍으면 안 된다고. 그럼 그걸 어떻게 말할 거냐? 말하기 힘드니까 수식적으로 외우라고요. 이게 뭐야? 정의역 두 개가 다르면요, 대응하고 있는 함수 두 개가 다른 겁니다. 그 이게 일 대일 함수라고. 그럼 이게 집합적인 정의의 측면으로서 배우고 있는 수식적인 방법이었다면 그것을 실제하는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적인 측면으로 간다면 누가 된다? 증가하면 증가만, 감소하면 감소만 등장을 해야 된다고. 알아듣니? 그 다음 두 번째, 무슨 조건이 들어와야 돼?
공역과 지역
공역과 치역이 같아줘야 된다 했죠? 공역이라고 하는 것과 치역이 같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 공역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집합 자체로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치역은 의미가 뭐였습니까? 치역은? 치역은 누군데?
정역이 대응하는
정의역이 공역에 대응이 된 그 원소들을 따로 모은 거야.
값.
대응이 된 원소를 모은 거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공역이 모두가 다 뭐 한 거야? 대응이 된 거네. 그래서 어떻게 말을 했어? 이 공역과 치역이 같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래프적인, 지금 증증감감처럼 그래프적인 측면으로 다가간다면 어떠한 그래프의 형상이 나온다고 했었냐? 바로 이러한 정의역, 치역, 공역에 대한, 다시 정의역, 치역에 대한 이것의 네모 박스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 했어. 이게 정의역, 이게 뭐 치역 이런 식으로 네모 박스가 나올 거면 만약에 증가가 구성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누구를 지나야 된대? 꼭 증가로 구성된다 치면 이 두 개 점을 지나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올라갈 거 아니니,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렇게 정의역 범위 자르고 공역 범위 자르는 거에서 감소로 구성된다고 취급하면 얘는 어떻게 이 양쪽 끝점을 지나야 된다고. 그래서 이 공역과 치역은 어떻게 끝점을 지난다라고 기억하라 했었잖니. 끝점들을 지나는구나. 그 끝점을 지나야 정의역과 공역이 완벽하게 대응되는 구조물이 만들어진다고. 이해합니까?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푸는 거에 있어서는 이 내용을 기억하고 있다면 너무 쉽게 풀 수 있어. 자, 우선 보자.
에프엑스 함수가 <clears throat> x제곱 빼기 육엑스래. 그럼 얘는 x축 위치, x축 y축에 구애받지 않고 그냥 그래프의 구조물을 볼게. 얘는 어떻게 됐냐면 x 빼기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구라고 하는 완전 제곱식을 통하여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 꼭지점의 좌표가 삼, 마이너스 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되니? 자, 그래 놓고 세팅은 이렇게 해놓고 내가 그 오른쪽에 x축과 y축에 정의역과 준비되어 있는 공역에 대한 세팅을 해볼까? 뭐하대? k라는 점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이 k의 위치가 어디일지 모르겠다만, 위치가 어디일지 모르겠다만 그냥 어느 한 시점이 이거 k라고 해보자. 이렇게 어느 한 시점을 k라 해보자. 그럼 그 k가 되는 순간에 오른쪽을 보고 있잖아. K 순간에 오른쪽을 보잖아. 그렇지. 오른쪽만 나오고 있잖아. 정의역이. 그럼 너희가 이 함수의 그래프에 얘 x가 삼이거든요. 요 x가 삼. 그럼 그 k가 만일 삼이라고 하는 이 점보다 뒤쪽에 k가 존재하더래. 이렇게. 그럼 내가 지금 이거 k보다 오른쪽을 볼 거라고요. 그럼 실제 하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k가 여기라고 생각하면 얘 그래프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나온 거네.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래프가 완벽하게 일 대일 함수를 만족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왜? 뭐 때문에? 삼까지 감소하다가 삼 이후로 증가를 했으니까 증가와 감소가 섞여버렸네. 일 대일 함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K라고 하는 순간에 그 정의역이 크다가 결정된 순간 무조건 이 K는 뭐합니까? 삼보다 커야 됩니다. 삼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거야. K가 어디? 이 삼을 구조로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게 삼을 구조로. 그래야 증가한다의 구성들만 나올 수 있다고. 이해하니? 그럼 대충 K의 위치를 어디로 잡아보자. K의 위치를 이 삼이라고 하는 구조물의 요쯤이라고 해볼까? K가 삼보다 큰 쪽으로 잡았지? K가 삼보다 큰 쪽으로 잡아놨다잉. 그럼 다시 지금 여기가 정의역의 내용이야. 여기가 정의역의 내용. 그렇다면 공역의 내용은 어디야? 지금 여기를 삼이라 치면 y는 k. 이 x가 k보다 크거나 같은 게 정의역이면서 x가 x로의 함수야. 그것의 공역 또한 k보다 크거나 같다네. 그래서 우리가 공역 또한 k보다 크거나 같다 이 위쪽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거라고. 그러면 우리가 정의역의 영역과 공역의 영역이 만들어지고 있는 수식의 모습을 보면 딱 요 박스를 말할 수 있어. 요, 요.
여기가 실제로 함수의 그래프가 등장하고 있는 내용들이라고요. 그럼 여기 그래프에 이제 남은 건 얘만 만족시켜주면 돼. 우리가 이 k가 삼보다 크다, 이 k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를 갖고 오는 순간 일 대일 함수는 무조건 됩니다. 무조건 돼요. 올라가는 것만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올라가는 게 공역과 치역이 같으려면 아까 말했잖아. 누굴 지나야 된다? 끝점을 지나야 된다고. 그렇다면 그 끝점이 어디야? 얘네. 이 삼 마이너스 구라는 친구가 어떻게 요런 식의 그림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요런 식의 그림이. 여기를 꼭 진하게 그려줘야 된다고. 이렇게. 되니? 왜? 실제는 여기가 없을 거니까 요렇게가. 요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만들어졌다는 거야. 그럼 요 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 점이 몇 콤마 몇입니까? k, k죠? 이 k, k를 그대로 요 수식에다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됐니? k제곱에 빼기 육 케이가 얼마? k가 돼야 되네. 그럼 이항을 해서 k제곱 빼기 칠 케이가 영. k는 그러면 얼마랑 얼마야? 영 또는 칠인데 누구만 된다? 영은 제끼고 칠만 되는 거야. 영이 안 되는 이유는 얘 때문에. 일 대일 함수 내용 때문에. 그래서 k가 칠이 되는 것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